뽕나무는 잎과 줄기, 열매뿐 아니라 뿌리까지도 약재로 쓸 만큼 약효가 좋다고 하는데요. 요즘 뽕나무에 잎이 점점 무성해지면서 오디가 주렁주렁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뽕나무 열매인 오디는 익으면 까만색으로 변하는데 오월 중순부터 수확이 시작된다고 하죠. 이른 봄에는 뽕나무에 새순이 피어나서 연한 잎이 훌륭한 식재료가 됩니다. 뽕잎은 당뇨에도 좋고 항산화 성분과 미네랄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면역력 증가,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봄에 나오는 새순잎이 특히 연해서 샐러드나 나물무침을 해먹으면 보약과 다름없는 건강 반찬이 됩니다. 오디 농사를 지으려면 오월 초에는 뽕나무에서 품질 좋은 오디를 생산하기 위해 나무에 달린 불필요한 줄기를 잘라내고 잎도 솎아주는 시기인데요. 뽕나무 줄기 끝에서 두세 잎 정도 연한 새순을 따서 약이 되는 뽕잎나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뽕나무에 불필요한 곁줄기를 따주다 보면 초록색 풋오디가 달려있는데 푸른색이나 붉은색의 덜 익은 오디에는 키토산이 풍부하여 동남아 국가에서는 덜 익은 오디를 소스에 찍어서 즐겨 먹는다고 합니다. 뽕나무 밭에서 따온 뽕잎을 손질하면서 잎에 붙어있는 풋오디는 샐러드에 넣어 먹기 위해 따로 골라놓고 뽕잎 어린 순을 씻어서 끓는 물에 사, 오 분 정도 삶아냅니다. 뽕잎을 삶을 때 삶은 물이 오디색인 거무스름한 색으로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데쳐낸 뽕잎은 찬물에 헹구어서 수분이 좀 남을 정도로 살짝 짜서 된장, 파, 마늘, 참기름, 참깨로 양념하여 무쳐 먹으면 부드럽고 연한 맛이 음식이 아닌 보약을 먹는 기분입니다. 오월 말 오디가 검게 익기를 기다리면서 폐와 간에 좋은 항노화 건강 반찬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무친 뽕잎나물 위에 생 풋오디를 살짝 얹어 먹어보니 싱싱한 맛에 눈이 밝아지는 기분입니다.